오늘은 오월 오일 퇴원하는 날 아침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제 칼국수를 먹었더니 배가 사실 안 고파요. 퇴원 준비를 짐을 거의 쌌고요. 배는 좀 더 많이 들어갔어요. 배가. 몸무게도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열흘 있었는데 이대로 살이 쭉쭉 빠지길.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잘 가고 있네. 자고 있어? 오, 백사십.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빨래 돌려놓고 이불도 좀 털어놓고.
심심한데
<gasps> 진짜 많이 사셨.
전용으로 뺏겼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어머니 맛있어요. 맛있다. 잘 자네. 기저귀 갈다 치아하고 한숨 때리는 중. 알았어.
미안하다 그래 빨리.
미안해. 안 놀릴게. 빨리 다 갰어.
진짜?
응.
어, 고생이네.
얼마 안 돼. 어, 대박. 담요. 아틀리에슈 그린 회전 목마 속삭이 블랑켓. 예쁩니다. 턱받이. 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겠다. 이렇게. 뱀띠 bodysuit. 사이즈도 팔십이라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뱀. 귀여워. 음, 뭐지? <laughs> 끈으로 돼 있어요. 너무 귀엽다. 아이고야. 턱받이를 똑딱이로 돼 있어서 떼고 붙였다. 오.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게 양말.
무슨 인형 같다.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뭐 타올. 뱀수가 엄청 크네? 타올. 오, 뱀띠, 뱀 자수가 들어있어요. 똥 싸가지고 화장실에 씻으러 가다가 오줌을 뿜었어요. 오늘 신고식 제대로 했네. 우리 진주.
집에 앞에서 여행 표시를 제대로 해보네.
그러니까 영역 표시 제대로 했네. 너희 집 맞아. 맞아, 이제 영역 표시 안 해도 돼. 내가 안 했어요. 딱 표정인데? 개운하지? 응. 너 거야. 봐봐. 어때, 이쁘지? 너 거야. 마지막으로 언박싱. 삐까리기. 에다가 이렇게 창문에 자, 얼른. 자, 지금 새벽 한 시 사십이 분. 맘마 먹고 오줌 싸고 똥 싸고 개운하지 너도? 응? 토끼 친구랑 자잉? 알겠어요? 지금은 열 시 반이고 아침 먹기 전에 두유. 세영이는 지금 마트에 갔고 방금 애기 똥 지금 거의 텀이 두 시간 정도라서 잘 먹여야겠어. 오늘은 애기 세탁기 청소하러 오셔서 이따가 두 시에 그럴 예정이에요. 좀만 쉴게요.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오세요. 너 아까 맘마 줬잖아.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출산한 지 십일 일? 십이 일째 됐는데 응, 벌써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음, 어제 집에 왔는데 이 킬로그램가 빠졌더라고요. 축하해줘. 엄마 지금 살 많이 빠졌어. 과연 이번 달 안에 제가 이십사 킬로그램 정도 쪘거든요. 이게 다 빠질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너도 기대해주세요. 놀고 있어? 엄마도 밥 먹은다. 한숨 때려.
마늘을 먹고 그래?
응.
이렇게만 있어.
이제 배도 찼겠다. 기저귀도 갈았겠다.
시원하게 섞였다.
응.
내가 찍으려면 안 돼.
응.
자고 있어?
안 자, 안 자는데?
보고 있어? 여기 세영이네 조리원. 밥 다 차려줘. 전복죽 잘 먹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다.
맛있게 먹어.
피곤해 보여.
어, 괜찮아.
다음에 우린 또 사 먹자. <laughs> 우리 옆집 갖다 드리고 너무 감사하다고 꼭 전해드려.
알았어. 어. 이거 냉장고에 일부러 넣어놨다고.
어, 그래 그래. 갔다 와.
응, 어, 알았어.
음, 여기 있는 것들은 내일 당근으로 나갈 것들. 지금 잠을 안 자네요. 자는 줄 알았더니 자자 자자.
마음은 좀만 더 있을게.
응. 열한 시 반이네. 아침 겸 점심. 잘 먹을게요.
네.
오늘 이제 볼일은 다 봤어?
응, 특별히 없어.
병원 안 가도 돼?
다음 가고 다음 텀에 가려고.
와, 샐러드도 맛있게 해줬네, 아빠가. 응? 어이구야, 크게 나온다, 크게 나와. 화면에 가득 찼어요. 아이고야. 한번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힘들었어?
음, 맛있다, 오빠.
천천히 먹어. 괜찮아?
응.
내일도 해주고 금요일날 점심에도 한번 해줄게, 가기 전에.
응.
아, 괜찮을까? 갔다 와도 오빠?
뭐가? 갔다 와. 가기로 했는데. 다 모이는 거 아니야, 또?
그러긴 하지. 밥 먹지 않았나, 우리 아들?
먹었어. 안 해주라고 저럴 수도 있어.
이 거지두름 눈물 한 방울도 안 나와, 이 거지두름.
아이고야. 좀 놀아. 엄마도 밥 좀 먹자. 배고프다. 지금은 열 시 이십팔 분입니다. 어제 먹다 남은 샐러드 먹을게요.
음, 음. 지금 몸무게가 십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네요. 살은 쭉쭉 빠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거의 다 먹었고 영상을 안 찍는 사이에 왁 두 번 하면서 지금 똥을 쌌거든요. 이거 먹고 똥을 치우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막간에 브리핑을 해보자면 지금 애가 한 시, 세 시, 다섯 시 이쯤에 이렇게 두 시간 텀으로 깨거든요. 그래도 나름 트름시키는 노하우가 생겨서 좀 더 빨리 트름을 시킬 수 있고 딱 기저귀까지 딱 갈아주면 딱 잡니다. 아침에는 계속 칭울대더니 그게 안아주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안아주고 아침 끝! 그리고 한동안은 차가운 거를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아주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은데 하, 참겠습니다. 애기 똥 치우러 갈게요. 설거지하는 사이 잠들었는데 포즈가 너무 웃겨. 열한 시 오십 분인데 간단하게 두유. 맛있어. 금방 이제 애기 밥 줄 텐데 그대로 좀 더 자라. 두 시간 텀을 넘겨봅시다. 오, 너무 맛있겠는데?
처음 해봤어.
어머나.
하는 거 그냥 어깨 너머로 보면 다 해.
어머나, 어떤 어깨를 받길래 이렇게 잘해? 맛있겠다. 맛있겠지.
떼꾸떼 저, 저 눈 뜬 거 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들 미안해.
<laughs> 이따 씻자고.
부모가 있는데.
이따 씻자.
우리 아들은 부모가 있는데 부모가 없는.
내추럴하게 원래 키우는 거야. 너무 깨끗하게 키울 필요 없어요.
큰일 날 뻔했다. 와이프는 집에 혼자.
음!
괜찮아?
맛있다. 진짜 파스타까지 잘하면 어떡하냐 오빠. 이제 파스타 오빠가 해야겠다.
엄마는 파스타 할 줄 몰라. 비빔면 한 거야? 유럽식 비빔면.
<laughs> 비빔면.
내일 가기 전에 팟타이 한번 해줄까?
응.
내일 결혼식 끝나고 바로 튀어 내려올게.
응. 내일이야 결혼식?
아니 모레 모레.
응.
내일 모여.
오빠 그냥 안고 먹어보러. 안고 스트레스째 앉혀놓고 유축했는데 울어가지고.
음.
음, 버섯도 맛있고.
간은?
맛있지, 딱이지.
음.
오빠 먹어. 내가 볼게.
음. 천천히 먹지.
다 먹었어?
그럼 최소한 누구랑 결혼해?
결혼은 아니고 연애.
아, 안치홍이랑?
아니?
아니 나는.
오늘의 아점.
음. 음.
잘 먹을게요.
음. 야.
Burning me, fire burning me, yeah.